세계박물관 TOP ten. 십 위 현대미술관 모엠에이 뉴욕. 피카소부터 앤디 워홀까지 현대미술의 교과서. 구 위 페르가몬 박물관 베를린. 고대 문명을 통째로 옮겨온 듯한 스케일. 팔 위 릭스 미술관 암스테르담. 렘브란트의 야경이 있는 네덜란드 대표 미술관. 칠 위 우피치 미술관 피렌체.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, 르네상스, 감성 폭발. 육 위 에르미타주 박물관 상트페테르부르크. 작품 수만 무려 삼백만 점, 러시아 황실의 예술 컬렉션. 오 위 프라도 미술관 마드리드. 벨라스케스와 고야의 명작들이 한자리에. 사 위 바티칸 박물관. 미켈란젤로의 천장화 천지창조로 세계인이 감탄하는 곳. 삼 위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뉴욕. 고대부터 현대까지 전시 규모가 거의 한 도시급. 이 위 대영 박물관 런던. 전 세계 문명을 한눈에 로제타 스톤으로 유명하죠. 일 위 루브르 박물관 파리. 모나리자, 밀로의 비너스 승리의 여신 삼박자 완성. 이 중 여러분은 어디 가보셨나요?